소띠는 12지지 중 두 번째 띠로 축년생을 가리킨다. 오행으로는 축토, 음양으로는 음의 기운에 해당한다. 을축생, 정축생, 기축생, 신축생, 계축생을 가리킨다. 각 띠별로 타고난 성향에 따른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물건들이 있다. 먼저 성향에 맞는 물건을 찾기 위해 소띠의 성향에 대해 알아보자. 소는 고집이 세고 성실하며 부지런한 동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특성은 소띠 사람들의 타고난 성향과 성격에도 깊이 반영되어 있다. 소띠들은 뛰어난 인내심과 끈기를 가지고 있어서 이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고 주어진 일을 끝까지 완수하려는 성향을 지니고 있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자신이 정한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 이러한 인내심과 끈기는 소띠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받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이다. 또한 소띠들은 성실함과 책임감이 매우 강하다. 이들은 맡은 일을 꼼꼼하게 처리하며 항상 최선을 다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소띠들은 자신의 책임을 중요하게 여기며 주어진 과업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지는 태도를 보인다. 이러한 성실함과 책임감 덕분에 소띠들은 직장이나 가정에서 믿음직한 존재로 여겨진다. 또한 소띠들은 고집이 세고 완고한 성향을 지니고 있다. 이들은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굳건히 지키며 쉽게 타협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고집과 완고함은 때로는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반대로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기도 한다. 또한 소띠들은 끈질긴 노력을 통해 성공을 이루는 경향이 있다. 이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끈질긴 노력 덕분에 소띠들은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성과를 내며 성공을 이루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소띠들은 신뢰와 충성을 중시하는데 이들은 친구나 가족, 동료들에게 충성심을 보이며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존재로 여겨진다. 소띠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의지가 되고 중요한 순간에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다. 이러한 신뢰와 충성 덕분에 소띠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다. 또한 소띠들은 꾸준함과 안정을 중요시한다. 이들은 급작스러운 변화를 싫어하며 안정적인 환경에서 최상의 성과를 낼 수 있다. 소띠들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지만 안정적인 환경에서 더 큰 성과를 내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다. 즉, 소띠들은 인내심과 끈기, 성실함과 책임감, 고집과 완고함, 끈질긴 노력, 신뢰와 충성, 그리고 꾸준함과 안정을 타고났다고 할 수 있다. 이들의 성향은 다양한 상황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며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 지금부터 이러한 성향을 지닌 소띠들이 집에 두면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물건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자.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 물건은 소띠에게 국한되며 소띠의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물건들이다. 만약 다른 띠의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 함께 거주하고 있다면 다른 띠에 해당하는 재물운을 높이는 물건들을 함께 집안에 두게 된다면 그 집안 자체의 재물운의 흐름이 전체적으로 상향될 수 있을 것이다. 소띠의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물건 첫 번째는 청룡조형물이다. 청룡조형물은 보호와 번영의 상징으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청룡은 고대 중국에서 강력한 수호신으로 여겨졌으며 집안에 두면 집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다. 청룡조형물은 강력한 보호의 에너지를 제공한다. 이는 소띠 사람들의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소띠들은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안정된 환경에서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는데 청룡조형물은 외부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집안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이는 소띠 사람들이 마음의 평온을 찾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을 준다. 그리고 청룡의 에너지는 소띠 사람들의 고집과 완고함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시켜 줄 수 있다. 소띠들은 자신의 신념을 굳게 지키고 쉽게 타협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이러한 성향은 때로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청룡의 에너지는 그들의 고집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려준다. 청룡은 소띠 사람들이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도와주며 그들의 끈기와 인내력을 강화시켜준다. 이는 소띠 사람들이 더 큰 성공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청룡은 번영과 풍요를 상징하며 소띠 사람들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청룡 조형물을 집에 두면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불필요하게 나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이는 소띠 사람들이 재정적인 안정을 유지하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집안의 에너지를 조절하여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준다. 이는 소띠 사람들이 더 많은 재정적 기회를 맞이하고 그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준다. 즉, 청룡 조형물은 소띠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한 물건으로 그들의 재물운을 강화하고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매우 중요한 상징물이다. 청룡 조형물을 집에 두면 소띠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더 큰 성공과 번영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소띠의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물건 두 번째는 황금소 조각상이다. 여기서 황금소 조각상은 꼭 진짜 금일 필요는 없다. 도금이나 도색된 것도 괜찮으며 금빛을 내는 소조각상이면 된다. 황금소 조각상은 소띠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물건이다. 소는 예로부터 부지런하고 성실한 동물로 여겨져 왔는데 소띠들은 이런 소의 성향을 타고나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해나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목표를 설정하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다. 황금소 조각상은 이러한 소띠 사람들의 성향을 더욱 강화해 줄 수 있다. 황금소 조각상은 소띠 사람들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상징한다. 소띠들은 맡은 일을 꼼꼼하게 처리하며 항상 최선을 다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 조각상은 그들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더욱 강화시켜 그들이 더욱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는 소띠 사람들이 직장에서나 가정에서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게 해준다. 또한 황금색은 부와 성공을 상징하며 황금소 조각상은 소띠 사람들의 재물운을 높여줄 수 있는 상징물이다. 이 조각상을 집에 두면 소띠들은 재정적인 기회를 더 잘 인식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된다. 예를 들어 사업을 시작하거나 투자를 할 때 좋은 기회를 빠르게 포착하게 되고 그 기회를 성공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다. 또한 황금소 조각상은 소띠 사람들에게 끈기와 인내력을 강화시켜주는데 소띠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 조각상은 그들의 끈기와 인내력을 더욱 강화시켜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 즉, 황금소 조각상은 소띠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한 물건으로 그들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강화하고 재물 운을 높이며 끈기와 인내력을 키워준다. 이 조각상을 집에 두면 소띠들은 더욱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다. 소띠의 재물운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물건. 세 번째는 황옥이다. 황옥은 고대 동양에서부터 재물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보석으로 여겨져 왔다. 이 보석은 그 황금빛이 가져오는 따뜻한 기운과 함께 부와 풍요를 끌어당긴다고 믿어져 왔다. 소띠들은 그 타고난 성향 덕분에 꾸준함과 안정성을 중시하는데 황옥은 이러한 소띠 사람들의 성향을 더욱 강화시켜 줄 수 있다. 황옥은 그 자체로 재물운과 번영을 상징한다. 고대 중국에서는 황옥을 소유하는 것이 재물과 행운을 불러온다고 여겨졌는데 이는 황옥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소띠 사람들이 황옥을 집에 두면 그들의 재정적인 기회가 더욱 증대될 수 있다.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맞이하거나 투자를 통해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다. 또한 황옥은 그 따뜻한 빛깔 덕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킨다. 소띠들은 성실하게 일을 처리하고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황옥은 이들이 꾸준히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해 줄 수 있다. 예를 들어 소띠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진행하게 될 때 황옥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그들이 더욱 집중하고 에너지를 잃지 않도록 도와준다. 이로 인해 소띠들이 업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성과를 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황옥의 에너지는 소띠 사람들의 끈기와 인내력을 강화시켜준다. 소띠들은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황옥은 그들의 끈기와 인내력을 더욱 강화시켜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해준다. 소띠들이 장기적인 업무 계획이나 학업 목표를 설정했을 때 황옥은 그들이 꾸준히 노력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어서 소띠들이 목표를 이루고 성공을 거두되 큰 도움이 된다. 즉 황옥은 소띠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한 보석으로 그들의 재물운을 극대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끈기와 인내력을 강화시켜준다. 이 보석을 집에 두면 소띠들은 더욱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